어, 안녕하세요. 오늘 이걸, 이걸 먹어보겠습니다. 먼저 새로운 맛이 있는데요. 연두색 먼저 해주세요. 연두색이라고 말해주세요.
연두색,
이거, 이것도 노란색이라 말해주세요.
노란색,
그리고 이것도 주황색이다.
주황색, 빨간색.
이것도 빨간색이다. 이거를 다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먼저 이걸 이름 먼저 알려줄게요. 이거는 무지개 색상인데요. 저 이름, 아 맞다 맞다. 저 이름 알려줄게요. 저 이름은 윤승현이에요. 일단 음, 빨간색 먼저 먹어볼게요. 이건 토마토랑 토마토랑 음, 김치랑 합쳐져서 엄청 맛있어. 이거 막 이거는 배추랑 음, 음, 초록사과랑 배추랑 섞인 것 같은데요? 맛있어요. 이번엔 노란 거를 먹어보겠습니다.
주셔서 여드름이
음, 이건 바나나랑 바나나랑 레몬이랑 합쳐져서 맛있어요.
클렌징 아주 세밀한 쓰셔야 이렇게 잘 컨실러가 이렇게 파운데이션이랑 바를 때 잘 발려져요.
마지막 이거요.
어때요? 여드름이 많이 없어졌죠?
여기에 담아져 있는데요.
컨실러를 뭉치지 않게
이게 언제 산 거냐면
해줘야 돼요.
오늘 산 거예요. 근데 이게 계획이 엄청 많아서 이거 먹어도 돼요. 안녕, 내일 보자.